너무 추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 추워.
아니, 아까 발레.
해준다고? 개웃기네. 야, 근데 야, 너 슬리퍼 없어?
어? 어, 갖고 왔어. 야, 너가 안 갖고 올까봐 존나 다 갖고 왔어. <laughs> 야, 뭐야, 너 이거 하느라고 존나 늦게 잔 거잖아.
아니야. 어, 야, <laughs> 존나 죽인다고? 오, 야, 너 오늘 예쁜데? 빡큐네요. 곰 같아.
아니, 근데 이거
베어임, 베어.
괜찮고.
근데 야, 겨울 좋은 점. 레그 워머 신어서 다리 커버할 수 있어.
다리 그리고 따뜻하.
아니, 그니까.
아니, 심지어 여기.
뭐야, 이건?
이거 그냥, Knee socks 신었어.
아, knee socks. 감사해요.
예쁘죠? 그리고 그 돼지, <laughs> 내 최애 이 스티커.
귀엽죠? 개 귀엽다. 귀여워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고?
이거를 처음에 이거 먼저 하고 이렇게 할게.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입구 컷. 아, 나 겨울 오프가 좋은 것 같아. 어, 눈 너무 다리가 많이. 아, 이거 귀엽다. 귀여워. <laughs> 어딜 만지는 거야? 아, 없나? 없지 않을까?
야, 이것도 갖고 왔다. 너무.
<laughs> 아, 나 이거 없었어. 고마워.
근데 이거는 우리가
소식자 새끼. 너무 맛있다? 짜잔, 맛있겠다. 현장 수령이 가능한 울트라 대여여서 급하게 받을 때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아. 오, 곰 같아요.
왜요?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뽑아줘. 끼워봐.
내가 껴줘?
어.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를
아, 내 거 이거 맨날 빠져. 나 에이펙 때도 빠짐.
맞추고
어. 맞아?
됐어. 야, 우리 이렇게 나왔더라.
어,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저희 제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니까!
집에 있을 수도 있어.
없으면?
되지. 와, 근데 확.
감사합니다.
안쪽으로 넣어서 보관 부탁.
혹시 저 브이로그 찍는데 한 번만 해주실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밀려와 답은 알고 있잖아. So tell me what you feel inside. Oh, I'm gonna skate through the city lights. 사랑일 거야 아마. 별로 칠할게. We could be a sight.
고양이가 하나가 지겨웠다. 안녕하세요, 위시입니다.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즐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오늘 이 기세로 끝까지 재밌게 놀아봐야겠죠?
안녕하세요. NCT WISH 막내 사쿠야입니다.
오랜만이다.
네, 오늘 있는 힘 다 쓰고 갈 테니까 시즈니도 재밌게 놀고 가세요.
Baby, I want you, stay away. 언젠가 분명 모든 게 다 wishes come true. 이제 present 하나일 때 서로가 빛나 make it timeless. 누구보다 빨리 다시 내게 돌아와. Take me away. 그대 날 따라갈게. 난 운명의 시계바늘 다시 돌아. 모르 넌 어딘지 전해줄래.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걸 take over. If I get I know 여기 불빛이 You know 어디 비출지. It's your words to take the lead. I know 여기 불빛이 You know 어디 비출지. It's your words to take the lead. Oh baby dance dance silly dance. I wanna dance dance silly dance. 고장난 춤처럼.
I love it, it's psycho magic, so I call it, I want it.
그러면
내 미모의 비결은 1%의 노력과 100%의 타고남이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퍼포먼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주고 다정하고 웃음을 주는 존재라서 유시형이랑 같이 있으면 너무 따뜻해져요. 마음이.
그래서 약간 나도 이 형이랑 같이 데뷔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컸고 아무래도 좋아했어.
그리고 저도 어제 자기 전에 NCT New Team 때 한 2년 전 때가 생각났어요. 갑자기. 신기하게 이렇게 열심히 파이팅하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재밌었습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laughs> 다행이에요. 네.
저의 뭔가 손을 다시 잡아준 멤버들에도 감사하고 저희한테 항상 사랑이랑 그런 거 준 시즈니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만약에 시즈니가 어두운 길에 걷고 있으면 저희가 같이 걸게요. 그런 힘이 존재가 되고 싶어요, 저는. 진짜 사랑해요, 여러분. 멤버들도 너무 진짜 의지가 되고 너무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시즈니 진짜 고마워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
내가 그래서 도망갔잖아.
잘했어, 잘했어.
나 네 기준 왼쪽.
외워보자. 뭐예요? 야, 내가 해줄게.
카드를 넣으래.
아, 뭐야. 아마노 맨.
아니, 돈 없는 사람처럼 보이잖아.
<laughs> 네.
제가 읽었습니다. 아이씨.
야, 바로 나오는데?
저기요. 아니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알겠. This is come true. 아, 손이 꺾였어.
아니, 니
했어, 했어. 짠. 빡치. 너한테 한 거야. 어?
이래도 돼?
왜 이래, 너 거?
아, 이렇게?
응. 킬까? 끄는 게 낫다. 이거 투명해진다.
아씨. 이 배경에서 찍으면 괜찮아?
몰라. 좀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거 뺄게요.
네. 귀여워. 나 가 있을까?
같이 가. 근데 춥잖아.
괜찮아.
빨리 들어갈게.
어?